자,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페이지 144쪽이고요. 이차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시오 했습니다. 정말 이제 알아둬야 되는 게 우리가 저번 시간에 제한된 범위에서는 최소값과 최대값이 동시에 나올 수 있다고 했는데 이 문제는 지금 최대값하고 최소값이 동시에 나올 수 있다 없다?
네.
책 보고 얘기하면 되지. 곰돌스. 있다 없다?
제한되지 않았으니까 안 되잖아요.
예, 안 되는 겁니다. 얘는 제한된 범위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퓨어한 순수한 중학교 3학년 때 봤던 그겁니다. 얘는 아볼이니까 최대값은 없고 최소값만 있는 겁니다.
네.
아볼이고 이차함수가 무슨 형으로 써줘야 된다? 표준형으로 바꿔야 된다.
그렇죠.
그치? 그럼 빨리 하겠습니다.
음, 3, x제곱, 플러스 6.
3 x제곱 마이너스 6x 여기까지 쓰는 거죠. 그쵸?
네.
25는 여기로 와요. 여기다 뭐 한다?
플러스 9, 마이너스 9.
그쵸? 플러스 9, 9 마이너스 9는 얘의 반의 제곱을 더하고 뺀다.
네.
인정? 인정. 3 그래서 요만큼 뭐가 된다? 완전 제곱식이 된다.
60, 마이너스 27, 마이너스 2.
그리고 얘하고 얘는 곱해서 나가서 마이너스 18 더하기 25. 그래서 계산하면 얼마?
선생님 28 아니고 27 아니에요?
맞네요. 예, 미안해요. 감사합니다. 마이너스 27 더하기 25 계산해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오케이? 그래서 얘는 딱 보고 최소값은 얼마다?
마이너스 2,
그렇죠. 잘했습니다. x가 얼마일 때?
3일 때.
그렇죠. 잘했어, 곰돌이. 2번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2번은 하나 때문에 얘기를 할게요. 얘 5 맞죠? 이거 5죠.
네, 5요.
요령, 얘도 당연히 이제 표준형으로 바꾸는데 마이너스 2분의 1 묶고요. 그쵸? x제곱 쓰고요.
네, x제곱, 플러스 4
여기를 이제 뭘 써야 되냐면 얘의 역수를 곱해준다죠. 그쵸? 어디에? 여기에. 얘의 역수를 여기에 곱해준다. 얘의 역수가 마이 곱하면 플러스 4.
플러스 2, 플러스 4, 그리고 마이너스, 네, 플러스 2 돼서 나와요.
반의 제곱 여전히 이렇게 쓰고요. 그쵸? 그쵸? 플러스 2 더하기 5니까 얘는 최대값이죠.
7,
왜? 위로 볼록이니까.
위로 올리니까 7.
그쵸? 할 수 있겠죠?
네,
최대값 7. 왜 최대값이 되는지는 그래프 모양이 결정한다.
네,
위로 볼록이니까, 위로 볼록이니까 맞죠?
네,
예. 잘하고 있습니다. 필수예제 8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필수예제 8번.
네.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이차함수가 블라 블라한데 x가 마이너스 1에서 최소값 마이너스 6을 갖는데 pq의 값을 구하세요 그랬어요.
네. 네. 네.
최소값을 알려줬다. 무슨 형으로 풀면 된다?
표준형.
표준형. 왜? 얘는 꼭지점 알려준 거랑 똑같은 거죠?
네.
그러니까 1번 문제를 읽자마자 2 쓰고 x가 마이너스 1일 때라고 말해야 되니까 플러스 1 들어가야 되고 최소값이 마6이니까 이렇게 마6을 써주면 되는 거죠.
마이너스 1, 네. 최소값이 마이너스
바로 보고 풀 수 있어야 된다.
네.
그럼 얘를 전개하면 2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2 빼기 6이니까 마이너스 4 맞습니까?
그리고 플러스 4x 네. 네.
그쵸?
네.
인정합니까?
네.
인정. 좋습니다. 그럼 P가 뭐예요?
P가 4고 Q가 마이너스.
예. 그쵸. P가 4고 Q가 마이너스 4. 이렇게 그냥 바로 풀 수 있다라는 거죠.
네.
오케이? 좋습니다. 두 번째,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2분의 k가 최대값이 4이다.
플러스 2분의 K.
그쵸?
네.
K가 뭐냐 이렇게 물어봤죠?
네.
그럼 얘는 써볼게요. 그럼 얘는 더 쉬워요. 그쵸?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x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1 마이너스.
여기까지, 그쵸?
네.
금방 올 수 있죠. 누구나 할 수 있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의 제곱 1 플러스
그쵸? 이거죠. 그럼 얘가 요만큼이 뭐다?
0이 4 최대값.
최대값. 얘가 4다 이런 얘기죠?
네.
그럼 넘어가서 3, 여기가 3, 그치?
네.
그럼 얘 6 돼야 되겠죠?
네.
6이어야지 약분의 3 되니까 K는 그냥 6, 그냥 풀면 된다.
네.
어렵지 않다.
네.
그쵸? 할 수 있죠?
네.
예, 곰돌이 확인 체크는 집에서 하자. 알겠습니까?
했어요, 이거.
했어요? 잘했어요. 그러면 요거 했죠? 필수예제 90 했죠?
네.
자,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 2로 갑니다. 여기가 핵심입니다. 매우 중요하다. 실제로 여기서는 문제 유형이 한 3가지인가 4가지로 나뉘고요. 얘들은 언제든지 나올 수 있습니다. 시험 문제. 알겠습니까?
네.
별표 한 두어 개 정도는 해주세요. 잘 나오는 부분이다. 자, 1번 공통부 최대 최소 2, 그쵸? 별표 몇 개? 한 두 개는 해줘라. 시험 문제 잘 나온다.
네.
잘 나와요.
네.
자, 1번 공통 부분이 있다. 공통 부분은 어떻게 한다? 이제는 여러 번 얘기했다. 공통 부분은 뭐 한다?
시험.
그쵸. 어우, 좋아요. 오늘 컨디션 좋은데 시원한다.
문제 보면서 얘기해 봅시다. 이 관련 문제가 뭐냐면 필수예제 11입니다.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처음부터 이해하기 쉽지 않아요. 요게 11번이 공통 부분이 있는 함수의 최대 최소니까 1입니다. 그쵸?
네.
자, 봅시다. 첫 번째 특징. 일단은 제한 범위가 있네. 그치?
네.
두 번째 식이 아주 거지 같아. 그치? 얘를 뭐 여러 개로 얘기할 수는 있지만,
공통 부분 딱 보이네요.
예, 최대값과 최소값 둘 다 구하라고 그랬지.
네.
이 문제에 여러 가지 이제 제한점이 있는데, 일단 공통 부분이 있잖아요.
네.
치환하는 게 맞아요. 근데 공통 부분이 너무 잘 보여요. 그쵸?
네.
얘를 t로 치환할게요.
네. T제곱.
그럼 얘도 t죠?
네.
그러면 선생님, 얘는 y는 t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4고요. 그쵸?
완전 제곱이네요.
네, 맞아요. 선생님, 얘는요, y는 t-2의 제곱이에요. 바보 아니면 다 알아요. 그랬는데 최대값이 이상한데요. 이럴 거예요. 그쵸? 예, 이상해야 됩니다. 자, 우리는요, x의 범위를 제한했잖아요.
네.
X의 범위를 제한하니까 자연스럽게 t의 범위도 제한이 될까요? 안 될까요?
T.
되죠. 알겠습니까? 왜? 여기서 이제 잘 보세요. 얘 때문에 그렇습니다. 얘 때문에. 자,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을 우리는 뭐라고 했다? t라고 했어. 요 식만 이렇게 보세요. 뭐처럼 보입니까? 네 글자. 땡땡 히읗시옷처럼 보여요. 힌트를 더 줄까요? 땡땡 줍니다.
이 잠수.
예, 이차함수입니다. 무슨 애기들 같아요. 이씨, 2차 함수처럼 보입니다.
음.
왜? 얘가 만약에 y였다면 진짜 딱 우리가 아는 2차 함수인 것처럼 보이죠.
네.
2차 함수 맞습니다. 왜 그러면 x값이 0부터 3까지만 들어올 거야. 그럼 t값이 전부를 갖는 게 아니라 일부만 갖겠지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면 요 2차 함수를 우리가 그려봅시다.
여기는 x축이에요. 여긴 무슨 축이어야 될까요?
Y축.
No, t축.
아, T축. 아, T축.
왜 그러면 x가 들어와서 y를 결정 지을 테니까.
음.
알겠습니까? Y 대신에 t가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 다음에 얘는 뭐냐 이거 씨. 빨리 생각할게요. X 플러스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2 맞아요?
네.
틀려요? 맞죠?
네.
그 정도는 할 수 있죠. 꼭지점 얼마? 1,2.
음.
Y절편상. 여기 t축 이렇게 쓸게요. 이거죠?
네.
근데 얘는 0부터 어디까지? X가 3까지밖에 안 그려줘. 그치?
네.
이 함수의 대칭성 때문에 여긴 1일 거고 여긴 0일 거고 여기가 대충 여기쯤이 3이겠죠.
네.
그럼 0부터 3이니까 요만큼만 그리라는 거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그려라.
네.
여기까지만 그려라 이런 거죠.
네.
그럼 3 넣으면 얼마 돼요? 3 넣으면.
6.
그쵸. 3 넣으면 6 나와. X가 1일 때 t는 6이 최대죠. 맞아요? 틀려요? 그럼 최소는 뭐예요? X가 몇일 때? X가 3일 때 t가 6인 게 최대고 x가 몇일 때?
3,
1일 때 t는 얼마가 최소예요?
1, 1, 2.
2가 최소죠.
네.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그러면 이렇게 써놓고 여기다가 t는 몇부터 몇을 갖는다? 2부터 6을 갖는다라고 써줘야지 다 한 겁니다.
6,
알겠어요? 그래서 얘는 얘의 그래프를 그립니다. 여긴 이번엔 무슨 축?
X축, 아, T축, Y축.
No, 여기 X 없어. T축. 얘는 무슨 축? Y축. 인정?
네.
인정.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 T-2. 구라가 심한데? 비율이 안 맞아? 거짓말을 일삼 믿고 있죠? 여기가 3대 여기가 4래요. 안 맞아요. 넘어갑시다. 2부터 6까지를 갖는데요. 그쵸?
네.
그럼 6까지 이제 넣어봐야지. 6 넣으면 얼마예요?
10,
안 맞으니까 이렇게 갑시다 그냥. 여기서부터 2부터 6이니까 여긴 지워야죠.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0부터 얼마를 가져요?
0, 16,
16을 가는 거죠. 그러니까 최대값 얼마? 16.
16, 0,
최소값 얼마? 0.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 번 그려야 돼요. 이차함수를. 알겠습니까? 주의할 점. 변환한다. 첫 번째.
7, 네.
치환하는 거 맞죠? 두 번째, 치환된
10을 판별지.
식의 제한된 범위를 구한다. 그게 뭔 거예요? 얘인 거죠.
네.
T로 치환했으니 여기에서 제한된 범위를 구하는 거죠.
네.
알겠습니까?
네.
T로 치환했으니까 치환된 식의 제한된 범위를 반드시 구해야 됩니다. 그 다음부터는 우리가 아는 거. 알겠습니까? 알겠어요? 치환된 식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합니다. 알겠습니까? 최대, 최소를 구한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네.
설명 깔끔하죠? 알아듣겠죠? 아, 얘는 한번 시켜봐야겠습니다. 거꾸로 시키겠습니다. 얘는 178번을 풀어보세요. 178번을. 자, 우리 학생이 풀 때는 녹화를 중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녹화를 중지한다. 일시정지. 자, 두 번째 케이스, 완전제곱식을 이용한 2차식의 최대 최소입니다. 얘는 2차식의 최대 최소니까 함수 형태로 나와 있지 않고요. 그 다음에 146쪽에 2번을 잠깐 보면서 얘기를 할게요. 146쪽으로 돌아가 주세요. 넘겨봐. 앞으로 넘겨봐. 거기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거기에 밑줄 치세요. 네모 박스에 <clears throat> 146쪽입니다. 실수 XY 이런 말 있죠. 이 조건이 있는 X와 Y에 대한 2차식은 뭐한다? 완전제곱식 꼴로 뭐한다? 바꾼다입니다. 알겠습니까? 바꾼다. 알겠어요? 자, 관련된 문제 바로 볼게요. 12번입니다. 알겠습니까?
12번. 필수예제 12번에 대놓고 완전제곱식을 이용한 2차식의 최대 최소라고 그랬고 문제를 보시면 x, y가 실수일 때 그랬습니다. 그쵸? 1번 문제 보겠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2y 제곱 플러스 4y 더하기 7이 뭐다? 최소를 물었죠?
네.
얘는 말 그대로 함수는 아닙니다. 그냥 2차식이죠. 그 앞에 전제가 뭐가 있다고? 중요한 말 실수 x, y 이게 있다고. 그치? 이러면 어떻게 하라고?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다.
완전
알겠습니까? 그러면 무슨 말이냐? 여기서는 이걸 의미하는 겁니다. X에 대해서도 완전 제곱식을 하면 x제곱 마이너스 6x 여기 쓰는 거야. 여기.
네.
그 다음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뭐가 필요해?
마이너스가 플러스.
9가 필요하죠.
네.
근데 9는 여기에서 없었죠. 원래 식에서.
네.
그러니까 뭐 해줘야 돼?
마이너스.
빼줘야 돼요. 그쵸? 그 다음에 y에 대한 완전 제곱식을 하자고.
네.
여기. 그럼 일단 2로 묶어야죠.
네.
그러니까 1이 있고 여기는 뭐 해야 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 있어야 될 거고, 그치?
네.
그 다음 7 이렇게 있어야 되죠. 그쵸? 7은 요 7입니다. 그쵸?
네.
인정, 인정. 맞죠?
네.
자, 식을 정리해보자. 그러면 여기가 완전 제곱식으로 만든 식이니까 x-3 제곱, 그 다음 여기는 2y 플러스 1의 제곱 한 다음에 얘는 어떻게 해야 돼?
X 마이너스 3의 제곱 y 플러스 1이
얘랑 곱해져서 나간다 였지.
곱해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9 마이너스 11.
그러니까 마이너스 2지. 그치? 마이너스 9 있지 여기. 맞지?
네.
원래 7 있었지.
네.
이렇게 써줘야지.
마이너스.
인정합니까?
네.
그러면 한 번만 더 쓸게. 마이너스 4죠?
네.
얘는 최소값 얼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4야. 어떻게 알 수 있냐면 x가 실수죠?
네.
그럼 x-3도 실수 맞습니까?
네.
그러니까 얘가 지금 실수의 제곱 더하기 2배 한 다음에 실수의 제곱 빼기 4 이렇게 써지는 거 맞습니까?
네.
실수를 제곱하면 선생님 꼭 외우라고 했었는데 뭐보다는 크거나 같다. 최소한 뭐보다 크거나 같다.
0.
그쵸? 잘하네요. 실수의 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다. 실수가 0일 때만 0이고 나머지 실수에 대해서는 제곱하면 0보다 커지죠.
네.
그럼 얘가 제일 작아져 봐야 얼마야?
1.
네?
아, 0, 0.
0이죠.
네.
얘가 제일 작아져 보면 0입니다. 왜? x가 얼마일 때?
0. 아, 3.
3일 때 0 되죠?
네.
얘도 0 될 수 있죠.
네.
제일 작아지면 y가 뭐 할 때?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일 때. 그때가 얘가 제일 작고 얘가 제일 작은 거 맞죠?
네.
제일 작을 때를 더해서 4를 빼주니까 이게 제일 작은 거죠.
음, 네.
그쵸? 근데 제일 작은 게 0이라며.
네.
0, 0, 0 더하기 0 더하기 4보다 더 이상 작아질 수 없다며.
네.
그러니까 최소값은 뭐예요?
마이너스 4.
그쵸? 왜? 얘가 0일 때가 제일 작으니까.
음,
알겠어요? 얘네 둘이 0일 때가 제일 작으니까. 0보다 작아질 수는 없으니까. 그쵸? 이해 갔습니까? 이해 갔어요?
네.
콜?
네.
오늘 곰돌이 컨디션이 좋아요. 한 문제 더 풀어볼게요. 그 밑에 있는 거.
네.
그래, 최소값은 알겠다. 이렇게 푸니까. 그치?
최대값은
최대값은 또 뭐야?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쵸?
네.
자, 봅시다. 2번. 똑같이 실수 xy는 맞고요. 그쵸?
네.
6y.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2.
얘도 완전 제곱식을 만드는 거죠.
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얘를 쓸 겁니다.
마이너스 x 플러스.
맞죠? 여기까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서 이렇게 나오는 거.
네. 네.
그럼 뭐가 필요하고?
플러스 4에다가 마이너스 4.
필요한데 뒤에 마이너스 하나를 붙여줘야죠. 없었던 거니까. 그쵸?
네.
인정. 그 다음 여기는 y제곱 마이너스 묶겠습니다.
네.
여기, 여기.
마이너스 6y.
그럼 뭐가 필요하고?
플러스 9가 필요하고 없었던 거니까 마이너스 9.
마이너스 9가 있어야 되고, 그쵸?
네.
그 다음에 다 썼으니까 마이너스 12, 여기 있는 여기 얘 쓰는 거죠.
마이너스 12.
그쵸?
네.
그럼 얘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의 제곱
그 다음 뭘로 나오고? 플러스 4로 나오고, 그쵸?
플러스 4로 나오고, 네.
얘하고 얘를 곱해서, 맞죠?
네.
인정?
마이너스 y 마이너스 3의 제곱 플러스 9 마이너스 12.
플러스 9로 나오고 마이너스 12. 그럼 마지막으로 한 번만 정리하면 이거죠?
네.
맞죠? 여기까지 인정?
네.
근데 똑같이 생각해 봅시다. 얘가 실수의 제곱이에요.
네.
얘가 제일 작을 때가 얼마예요?
0.
0이에요.
네.
거기에 마이너스를 붙여줬으니까 0 봐봐. 얘가 0, x 플러스 2의 제곱이 0보다 크대요. 이거죠?
네.
근데 요거는 그 앞에 마이너스 2를 곱해준 거죠.
네.
마이너스를 곱해줬어요. 그럼 부등호 방향에 뭐 해줘야 돼요?
바뀌.
바뀌어야 돼요. 근데 0이니까 0이죠.
네.
그 말은 뭐냐면 여기까지 마이너스까지 포함된 여기는 생각해보면 여기 전체는 0보다 같거나 작다죠.
네.
그러니까 여기의 최대값은 뭔 거예요?
0.
예, 얘의 최대는 0이죠.
네.
같은 이유로 여기도 똑같이 합니다. 마이너스까지 포함할게요.
네.
알겠습니까? 마이너스까지 포함. 그러면 최대는 얼마다?
최대는 0.
얘도 0이죠.
네.
똑같은 이유로. 그쵸?
네.
얘가 제일 커봐야 0이야.
네.
더 이상 양수는 없어.
네.
왜냐면 여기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네.
0 더하기 0 더하기 1이 제일 큰 거죠.
네.
그럼 g가 제일 커봐야 얼마예요?
1.
1이죠. 그래서 최대가 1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떤 특징이 있는 거예요? 마이너스가 붙어 있네요. 완전 제곱식 앞에. 그럴 땐 뭐예요? 최대값이에요.
네.
마이너스가 안 붙어 있으면 최소값이에요. 그런 특징이 있는 거죠. 알겠습니까?
네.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면 최대값, 마이너스가 안 붙어 있으면 최소값. Understand? 오케이? Yo man?
네.
Call. 자, 그 다음 필수예제 13번까지 같이 한다. 알겠습니까?
네.
자, 뭐냐면 앞에 다시 146쪽으로 앞으로 온다. <clears throat> 조건식이 주어진 2차식의 최대 최소입니다. 주어진 등식을 뭐하라고? 한 문자에 대해서 정리하는 게 포커스 핵심. 한 문자에 대해서 정리하는 게 포커스 핵심. 알겠어요?
네.
주어진 등식을 한 문자에 대해서 정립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2차식을 대입하여 2차식으로 나타낸 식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문제 볼게. 자, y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
네.
인정. 그쵸? 을 만족시키는 실수 xy. 여기서 실수 xy는 아까처럼 완전 제곱식을 이용하는 거 아니에요. 완전 제곱식을 이용하는 거 아닙니다. 알겠습니까?
네.
완전 제곱식을 이용하려면 형태가 얘가 완전 제곱식 쪽으로 가려면 아까 배운 것처럼 가려면
2차식.
반드시 2차식의 형태여야 된다.
1차식.
알겠습니까? 2차식의 형태여야 돼요. 그리고 보세요. 이 다음 문제를 보시면 x제곱 더하기 2y제곱은 어떻게 완전 제곱식으로 바꿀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야. 알겠습니까? 여기서 실수 xy는 뭘 의미하냐면 얘와 얘가 허수값은 같지 않아. 우리 아는 대로 실수에서만 생각하자 이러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네.
자, 아까 뭐라고 했냐면 얘를 한 문자에 관해서 정리한 다음 2차식에 뭐 한다고 했냐면 대입한다고 그랬습니다. 알겠어요?
네.
여기를 얘기 지금 x 있고 y 있잖아.
네.
완전 제곱식으로는 안 만들어져. 그러니까 여기 y는 식이 있지.
네.
대입을 해. 이렇게 대입하면 되지.
네.
맞아, 틀려?
맞아요.
그러면
11, 3, 3,
18이지, 그치? 이거 두 배 해야 되니까, 그치?
네.
그럼 요거 정리하면 9x제곱 맞죠?
네.
맞아, 틀려?
맞아.
자, 그럼 아까랑 형태가 비슷하네. 얘 2차식이잖아. 그럼 뭐 어떻게 하면 돼? 완전 제곱식 이용하면 되겠지.
0,
9로 묶으면 어떻게 되냐? 에이씨. 야, 이거 뭐 이따 있냐?
3,
아, 나 진짜.
3분의 8. 3분의 8x.
짜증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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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 어? 잠깐만. 나 문제 잘못 썼는데?
뭐야. 어디, 어디.
문제 잘못 썼어요. 여기가 2고 여기가 x예요.
아이고야.
아, 진짜 민속어. 이런 거 얘기해준다고 그랬잖아.
<laughs> 오, 그러네.
이씨, 그럼 여기 이렇게 되고, 이씨. 여기 6이고, 이거 없고.
그러네.
그럼 6이네, 그치?
네. 네.
그럼 여기 10이고, 여기 9고, 그쵸?
네. 네. 오, 그렇네요.
여기 6이고, 그쵸?
네. 플러스,
어쩐지 안 될 때 이상했어.
네. 왜 안 되지?
이거죠?
어, 6x 플러스 2의 제곱 3.
맞죠? 여기 곱하고 얘까지 하면 3이죠.
네.
자, 얘가 얘랑 똑같은 식인 거죠, 지금.
네.
그쵸? 그리고 얘가 이 말은 제한된 조건은 없다 이런 겁니다. 제한된 조건 없다.
음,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얘가 그러면 똑같이 생각한다.
제곱.
여기가 최소한 0 이상이죠.
네.
6보다 곱해도 0 이상이죠. 제일 작은 최소는 얼마다?
0.
최소는 0이다. 요만큼까지도, 그쵸?
네.
그럼 최소값은 얼마다?
3.
3 이겁니다. 아시겠죠?
네.
예제를 풀어본다. 알겠습니까? 확인 체크 181, 182, 183을 풀어봅니다. 알겠습니까?
네.
자, 확인 체크를 푸는 시간에는 녹화하지 않습니다. 자, 시간이 애매하게 남은 관계로 오늘의 숙제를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오늘의 숙제는 150쪽에 연습문제 139, 140, 연습문제 139, 140, 141, 142, 그 다음에 143, 144, 145, 146, 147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숙제를 내는 것까지 해서 마무리할 거고요.
네.
동영상 강의를 시청하시는 친구는 누군지 아시죠? 그 친구 숙제 해오셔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해온다고 했어요, 본인이. 그쵸? 예, 우리 수요일날 만나도록 합시다. 알겠습니까?
정상이요.
이건 너한테는 말이에요, 곰돌씨. 예, 너는 금요일날 봅시다.
음.
금요일날 본다고 했으니까요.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